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6일 토요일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 제가 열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3종이고요. 무명 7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색감이 좋은 중투입니다. 신화 정말 예쁘게 성장 중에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2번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금계산반 녹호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이 우수합니다. 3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작은 작은 종자목인데요. 빵빵합니다. 4번 무명중투입니다. 모촉은 색감이 좋은데요. 이 끝이 잘랐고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5번 입변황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변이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 화려하게 황서무늬 뽐내고 있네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6번 무명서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7번 온반소심 송옥입니다. 두가보입니다. 농사용입니다. 8번 무명 입변복륜입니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입엽성으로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신화 정말 예쁩니다. 9번 호피반 보생지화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신화 두 촉이 현재 성장 중이라 어우러지면 추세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10번 무명중투입니다. 녹대비가 좋고요. 신화는 발전을 해서 목대가 아주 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네요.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무명중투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압성이 좋고요. 변도 좋습니다. 색감 또한 좋네요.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0.75, 금액은 14만원입니다. 색감 좋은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는 총 5가닥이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엽성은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 깨끗하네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금계산반 녹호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은 정말 좋습니다. 잎끝이 약간 잘린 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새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고요. 치수는 16에 0.65, 금액은 30만원입니다. 금계산반 놓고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금계산반 놓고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가닥수도 많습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네요. 엽은 금계산반녹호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뒷대에는 입장이 두 입장이 잘렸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하고요. 금계산반녹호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은 중투복색이고요. 전시에서도 늘상 수상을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국민난초라고도 합니다. 애란인이라면 누구나 하나분쯤 난실에서 배양하고 있는 품종이지요. 현재 작은 5촉인데요. 작은 작습니다. 종자목이고요. 뒷대는 한 촉에 입장이 잘렸습니다. 끝으로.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치수는 14.5에 0.65, 금액은 85,000원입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네요. 그리고 엽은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또한 신화는 약간 밑달렸지만 그 외에는 괜찮습니다. 중투복색 태극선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4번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은 정말 좋네요. 뒷대는 입장이 잘렸지만 종자목으로는 괜찮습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신화도 엽성이 깔끔하니 좋은데요. 변이 좋고요. 예쁩니다. 치수는 모촉 치수 16에 0.65, 그리고 신화 치수 6에 0.5, 금액은 55,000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그리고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랐지만 종자목으로는 괜찮습니다. 신화가 예쁘게 성장 중에 있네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입변황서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엽성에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변이 깔끔하니 좋고요. 변이 예쁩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네요. 치수는 15에 0.8, 금액은 4만원입니다. 모촉에 한 입장에 스크래치가 있고요. 신화는 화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네요. 입변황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떤 꽃이 나올지 꽃 피워 보십시오. 입변황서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약간 검지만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그리고 엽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변이 예쁘네요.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신화는 화려하게 서무늬를 발현시키고 있는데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화 정말 예쁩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6번 무명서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힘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서반무늬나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청의 엽성에 서반무늬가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서 정말 예쁘네요. 색깔이 어우러집니다. 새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8, 금액은 95,000원입니다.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예쁜 품종 추천드립니다. 무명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하얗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무명서반 입실하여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7번 원판소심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소심인데요. 하영이 정말 예쁩니다. 현재 작은 두 가보인데요. 한 가보엔 두 촉과 신화 하나이고요. 그리고 한 가보는 네 촉입니다. 네 촉 중에서 뒷대는 잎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7, 금액은 7만원입니다. 원판 소심 송옥 입실하여 농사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원판 소심 송옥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좋네요. 가닥수도 많고요. 현재 한 화분에 두 가보입니다. 두 가보인데 두 촉에는 신화를 달았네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옆도 깔끔하니 좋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원판 소심 송옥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8번 무명입변 복륜입니다. 완전 입엽성이고요. 엽성이 두텁고요. 그리고 배굴이 깊습니다. 또한 진청의 엽성이고요. 복륜밥이 잘 먹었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하고요. 신화는 정말 예쁘게 성장 중에 있네요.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자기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한 잎장이 이 끝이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두촉화 신화 하나입니다. 치수는 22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5만원입니다. 무명 입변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우수한 종자 추천드립니다. 무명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최상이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그리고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한 잎장이 모촉에 잘린 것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는 정말 예쁘네요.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전체적으로 종자성은 좋습니다. 엽성도 후육질이고요. 무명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9번 호피반 보생지화입니다. 엽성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잎장마다 호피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내촉이고요. 신화 현재 두 촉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호피무늬는 잘 발현이 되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신화가 성촉이 되면 초세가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치수는 21에 0.8, 금액은 11만원입니다. 호피반 보생지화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쁘게 배양도 해보십시오.
호피반 보생지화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정말 많네요. 그리고 신화 두 촉이 지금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에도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호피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호피반 보생지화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무명입변중압호입니다. 진청의 엽성이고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뒷대는 호줄이고요. 중간쪽은 중투로 터졌는데요. 신화는 목대가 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는데요. 정말 예쁩니다. 발전을 했네요. 새촉이고요. 신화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신화 눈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22에 0.8 모촉 치수이고요. 그리고 전진 치수 10에 1.0까지 나오네요. 신화 정말 예쁩니다. 밴도 예쁘고요. 금액은 18만원입니다. 무명입변 중압호 입실하여 촉수도 눌러보시고요. 발전하는 모습 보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가닥수도 많고요. 뿌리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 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괜찮습니다. 또한 엽은 녹대비가 좋네요. 그리고 중투 힘이 있습니다. 무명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7월 6일 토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겁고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